자, 평행이동 연습도면 그래서 첫 번째 거부터 볼게요. 먼저 자, 가공, 이 차원 가공 도면이고요. 그래서 평면도 보니까 백에 백짜리 사각형입니다. 그래서 자, 사각형 형태 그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너비 값이 백이고요. 그 다음에 높이 값도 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실행 기준 위치는 좌측 상단입니다. 그 다음 마우스로 여기에 원점 클릭하고요. 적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사각형이 에서 십 밀리미터 옵셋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너비 값이 팔십이고요. 높이도 팔십이고요. 그 다음에 사 다시 알 십이 있습니다. 필렛을 적용하겠습니다. 십. 실행 기준은 좌측 상단 맞고요. 위치는 좌표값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에 컴마 마이너스 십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 그리고 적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을 그리겠습니다. 자, 도면에 보니까 사 다시 엠 육짜리가 있는데 일정한 간격으로 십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전체 네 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그려 놓을게요. 그 다음에 사 다시 엠 팔짜리도 있고요. 사 다시 엠 십짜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엠 십부터 먼저 그려볼게요. 자, 중심 플러스 반경 또는 지름원 들어가서요. 자, 엠 십이니까 요게 앞전에 십이로 돼 있네요. 그래서 위치는 어디냐면요. 여기서부터, 이 점에서부터 이십칠 점 오, X는, Y는 이십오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분점.
그래서 기준 위치 요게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표값, 정분값은 이십칠 점 오고요. X는 컴마 Y는 십에 십오니까 이십오. 그 다음에 엔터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엠 팔짜리 그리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 중심점에서부터 치수 보니까 이십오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정분점, 기준 위치 원의 중심점 클릭을 했어요. 그래서 정분값에 와이 이십오, 영 콤마 이십오 입력하셔도 되고요. 와이 이십오만 입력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엔터 적용하고요. 그리고 엠 육짜리가 있습니다. 지름에 육이라고 입력하시고요. 그래서 정분점 들어가겠습니다. 기준 위치 잡고요. 정분값에 와이 이십오 그리고 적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얘를 평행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원 세 개를 평행 이동을 할 건데요. 하나의 사이 거리 간격은 십오 밀리미터고요. 원본 빼고 세 개를 배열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 들어가고요. 이동할 요소, 그래서 원 세 개니까 하나하나 클릭을 하셔도 되고요. 원의 개수가 많다면 모든 원호를 선택을 하는 방법은, 그래서 이제 선택창에서 전체 클릭을 하고요. 도형 요소에 원호 선택하면 모든 원호만 다 잡힙니다. 하게. 그래서 여기에 있는 호도 다 잡혀요. 전체에서 필렛되어 있는 부분도 잡힌다. 원은 원호에서 마스터캠은 자, 선택 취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 선택하겠습니다. 아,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음, 이거 제가 못 봐서요. 세 개 선택을 하고요. 선택 완료하겠습니다. 작업 방법의 복사고요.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정분값 그래서 십오 밀리미터 간격이고요. 그 다음에 이동될 개수 세 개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적용해도 되고요.
나가볼게요. 실행 취소 컨트롤 Z 했습니다. 다시 평행이동 들어가고요. 대상은 원 세 개만 선택을 하고요. 선택 완료 엔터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분값에다가 그래서 사십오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동될 개수에다가 세 개 주고요. 그 다음에 사이거리가 사십오인데요. 총거리 기준으로 해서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도면상에서 보니까 치수가 십오 곱하기 삼 부분이 전체 길이가 사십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 길이 사십오 입력하고요. 개수 줘서 사이 간격 말고요. 총거리 기준으로 해서도 그래서 X 버전은 여기 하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확인. 자, 두 번째 연습 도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백에 백짜리 사각형이 있고요. 사각형 형태 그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너비 값에 백, 그 다음에 높이 값에도 백. 자, 그리고 실행 기준은 좌측 하단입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로 원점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했습니다. 자, 먼저 육 파이 원을 그려 놓을게요. 자, 도면에 자세히 보니까 첫 번째 윗줄에 있는 게, 어, 십 파이 드릴, 육 다시 십 드릴이네요. 첫 번째 줄에 있는 게. 그 다음에 윗줄이, 그 다음에 가운데 줄은, 그래서 안에 지름은 카운트 보고요. 육짜리고요. 그 다음 바깥의 지름은 십이짜리고요. 그 다음에 counter sink도 있습니다. 아랫줄에는요. 그래서 안지름은 육짜리 드릴입니다. 그래서 이제 같은 것만 볼게요. 그러면 제일 윗줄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그리기로 들어가서요. 그래서 지름이 먼저 십짜리. 자, 얘의 위치는 그래서 원점 기준으로 해서 십이 점 오 떨어지고요. Y는 그래서 칠십오 위치에 있네요. 좌표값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X는 십이 점 오, Y는 칠십오 위치에다가 먼저 하나 그려놓고요. 적용. 자, 그 다음에 가운데 줄 하고요. 그 다음에 아랫줄은 먼저 둘 다 안지름은 육 파이 드릴입니다. 그래서 지름은 육. 자, 그 다음에 위치는 아래쪽 하나만 하겠습니다. 좌표값 입력을 하고요. 그래서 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콤마 Y는 이십오. 확인하겠습니다. 자, 평행이동으로 하면 항상 얘 가지고 평행이동을 하면 수평방향으로 밖에 안 돼요. 그래서 평행이동은 이건 먼저 할게요. 얘는 평행이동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이동 들어가서요. 대상 십짜리 원 선택을 하고요. 선택 완료 엔터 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하나의 사이거리는 도면에 보니까 다섯 개가 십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십오라고 주고요. 그 다음에 개수 여기에다 다섯 개, 음, 다섯 개 배열을 했습니다. 적용. 근데 얘는 대상 선택하고요. 선택 완료하면 자, 얘도 동일합니다. 사이거리 십오 밀리미터고요. 이동될 개수도 다섯 개인데 Y축으로는 안 됩니다. 얘가 되면서 Y축으로 배열되는 건 없어요. 안지름은 가운데 줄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평행 이동으로는 안 됩니다. 확인하고 나가서요. 실행 취소했습니다.
평행이동 말고요. X 버전에는 선형배열이라는 게 하나 있어요. 이동의 선형배열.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하면 대상 요소 요게 육짜리 원 선택을 하고요. 음, 참고로 이거 작업하기 전에 바깥 지름도 직경이 십이고요. countersink도 마찬가지로 같아요. 그래서 원을 그려놓고 할게요. 해제하고요. 중심점. 그래서 지름은 십입니다. 확인해 놓고요. 한 번에 할게요. 안지름, 바깥지름 동일합니다. 아랫줄이나 그 다음에 가운데 줄. 그래서 선형 배열 들어가겠습니다. 대상은 두 개 원 선택을 하고요. 선택 완료했습니다. <coughs> 자, 먼저 방향 일. 방향 일이 있어요. 자, 거리는 제가 십오 밀리미터 간격이고요. 그 다음에 각도는 영 도 맞습니다. 영 도고요. 그 다음에 이동될 개수는, 그래서 얘는 여섯 개 원본 포함을 해야 돼요. 평행이동 같은 경우 원본 빼고 다섯 개를 입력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원본 포함하고요. 방향 이등 현재 디폴트로 마침 거리값이 동일하게 이십오, 도면이랑 같이 이십오로 되어 있고요. 각도는 구십 도로 되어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방향 전환도 할 수 있어요. 오른쪽이 아니고요. 왼쪽으로 가고 싶다. 방향 전환도 바뀌어지고요. 그 다음에 양방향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방향으로 할 수도 있고요. 양방향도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보면요. 옵션에 보면 대상 제거 일정하게 배열을 해놓고요. 대상 제거에서 내가 불필요한 거는 몇 개를 빼고 싶습니다. 이럴 때는 대상 제거 아이콘 누르고요. 내가 지정한 것만 이렇게 몇 개를 중간에 뺄 수도 있습니다. 자, 다 빼고 그래서 선택을 완료할 때는 엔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배열해놓고 내가 몇 개는 대상 제거를 해서 뺄 수도 있고요. 다시 초기화 시키는 게 이게 아이콘입니다. 리셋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형 배열을 이용해서 그래서 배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 방향, 수직 방향으로도 배열이 가능합니다. 확인.